Jonny Chef. 자, 일단 홍삼정을 만들기 위해서 요 뿌리들을 다 떼야지, 그죠? 몸통은 좀 아깝잖아, 가르기. 그래서 일단 뿌리만 좀 뜯어가지고 모아 볼게요. 자, 이제 뿌리 부분만 다 잘라냈어요. 요거는 홍삼정을 만들어야지, 꿀러서. 몸통은 뭐 삼계탕 할 때 먹어도 되고, 아니면 뭐 삼계탕이 제일 낫나? 아니면 이제 물 끓여 먹어도 되지 뭐. 응? 푹 삶아 가지고 뭐 겨울철에, 예, 보리차처럼 끓여 먹어도 되고, 뭐 알아서 해도 돼. 좀 아까워서 일단 덩어리로 놔두고, 이런 뇌두 부분은 다 이제 가위로 잘라 가지고, 예, 버려야지. 버려야 돼. 쟤 먹으면 안 돼요. 가위로 자르면 다 돼. 금방 해요. 홍삼정을 만들면 얘랑 꿀이랑 섞으면 되는데, 얘를 이제 믹서로 갈기에는 좀 뻑뻑해서 안 갈리잖아. 그래서 좀 그냥 넣으면 잘 안 갈릴 것 같고, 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제 물이랑 자박하게 해가지고 보글보글 끓여가지고 넣어도 되고, 일단 물에 넣어가지고 그냥 불려서 해도 되고, 여러 가지가 있어. 일단 물에다가 조금 불려야겠다, 그죠? 끓이면 아무래도 영양소 파괴가 있으니까 물에다가 좀 끓여가지고, 예, 부어가지고 미지근하게 좀 담궈서 좀 불린 다음에, 예, 건져가지고 믹서로 갈면 돼요. 그리고 그 물은 먹으면 되잖아. 그냥 우러난 물이니까 먹고, 예, 좀 뿐 놈을 가지고 믹서기에다 갈면 잘 갈릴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이제 꿀이랑, 예, 섞어가지고 홍삼정처럼, 예, 요게 3분의 2, 30% 정도, 예, 절반, 요거의 절반 정도를 이제 꿀을 넣는 거지. 그래서 섞어서 꿀차에 먹으면 되죠. 한 2년 전부터 모아뒀던 건데 <laughs> 먹진 않고 모아두기만 했어. 이거는 5년근, 이것도 5년근, 이것도 5년근이에요. 요거는 6년근 요번에 거. 다 두 채씩 했죠? 네, 두 채씩 하는 이유는 이 채반에 딱 두 채 하면 딱 맞더라고. 더 많으면 말릴 수가 없어. 예. 어디 팔 데도 없고 말이죠. 줄 데도 없고 그래. 일단은, 예, 물에다가 좀 불려야지. 예, 불려가지고 너무 딱딱하니까 갈기가 그렇잖아. 그러니까 물에다가 이렇게 불려가지고 믹서기에 갈면 잘 갈리겠지. 그죠? 일단 좀 불려서 갑시다. 물에다가 한 5시간 정도, 예, 그냥 불렸지. 그냥 몰랑몰랑해졌어요. 그리고 이걸 건져가지고 딱 믹서로 갈고, 물기 없게 이렇게 해서 그냥 갈고 꿀이랑 섞으면 되겠지. 그리고 이제 나머지 물은 버릴 필요가 없어. 따뜻하게 데펴 가지고 먹으면은 이게 바로 흑삼차지 뭐, 그지? 재활용하면 되니까 부담이 없지.
자, 일단 건져 가지고 믹서기로 넣어 봅시다. 물기를 완전히 제거할 필요는 없어. 어차피 꿀 넣으면은, 그죠? 꿀을 넣으면은 어차피 같이 좀 쫀득쫀득해지지 않겠어? 한 번에 다 갈아. 과감하게. 안 갈릴라나? 안 갈리면 물 좀 붓지 뭐, 그죠? 물을 조금만 부어도 돼. 처음에 안 갈리면. 얘는 끓여가지고 이따 사역으로 먹고, 얘네 가지고 한번 갈아봅시다. 오, 깜짝이야. 공간이 없으니까 안 갈리는데, 이럴 때는 좀 위아래를 흔들어 줘야 돼. 일단 얘 끄고. 역시 그냥은 안 갈려. 물 조금 부어야 그 다음에 갈릴 것 같어. 조금 흔들면서 갈아줄게. 야, 이 물을 절반 정도 붓어요. 아까 붓던 거에서. 엄청 많이 먹네. 물을 안 넣어주니까 너무 안 갈려. 그래서 절반 정도 붓는데 갈리면서 물하고 해서 물기가 없어 보이네. 그죠? 거의 된장처럼 됐어. 물을 너무 안 넣어도 안 갈리니까 물을 적당히 넣어도 괜찮겠네요. 물기가 다 여기다 흡수돼 가지고 물이 안 생기네. 이렇게 곱게 갈아주고 유리 그릇에다가 옮겼지. 나중에 담기도 좋고, 남으면 물 부어가지고 그냥 끓여서 먹으면 되니까 잔반 처리하기도 좋고, 이런 것도 다 안 긁혀도 괜찮아. 나중에 물 넣어가지고 헹궈가지고 끓여 먹으면 되는 거니까, 얘도 나중에 이제 큰 거 담고 조금 남으면은 또 다시 물 끓여가지고 차로 한번 먹으면 되니까, 뒤처리하기도 좋지, 그죠? 수분이 거의 없지, 그죠? 아주 된장 같다. 여기다가 이제 꿀을 3분의 1 정도 넣지요. 홍삼정처럼. 밤꿀 있어, 밤꿀. 토종꿀은 너무 럭셔리하고, 밤꿀. 얘를 이제 부어야지. 한 손으로 다 쏟으니까 두 손으로 해서 이렇게 정도 벗어요. 보이나? 안 보이나? 한 3분의 1쯤 돼. 정확할 필요는 없지. 홍삼정처럼 3분의 1 돼서 이렇게 섞으면 돼. 이렇게 하면은, 또 우리 흑삼도 열을 가하지 않았고 불려서 갈았으니까, 그죠? 그리고 꿀도 열을 가하지 않았으니까 아마 영양분의 소실이 없겠지, 그죠? 홍삼정이지 뭐. 홍삼정은 근데 왜 새까마지? 홍삼이 새까마지 않은데 궁금하죠? 식용색소를 넣어서 그런 거지. 춘장처럼. 흑삼도 이렇게 갈으니까 된장처럼 흡사 된장 같잖아? 이거 했는데도 된장이네. 홍삼정 보면은 엄청 까맣거든. 막 이런 색깔 나잖아. 색소를 넣은 거죠. 색깔은 아마 노랄 거야. 홍삼이면 노래. 흑삼도 이제 가니까 이렇게 색깔이 노래지는데, 그죠?
그러니까 사기꾼들 하는 거를 먹으면 안 돼. 진솔하게 팔아야지. 꿀을 넣으니까 좀 더 묽어졌네, 그죠? 만드는 것도 엄청 쉽네, 이게 가르니까. 이래가지고 맛을 한번 볼까? 어느 정도가. 아, 쓰다 써. 수상하단 말이야. 홍삼정 먹으면 굉장히 단데. 30% 넣는데. 그러니까 원래 내 계산대로 2대1이면 좋은데. 뭐 괜찮은 것 같아. 더 다르면 이제 꿀맛이 많이 날 거고. 이 정도도 좋은데, 저. 쓴맛 좋아하니까. 3분의 1 넣어도 되고, 절반 정도 넣으면은 아마 그 기성품 홍삼정처럼 되겠다. 꿀인데. 홍삼정은 3분의 1밖에 안 넣었는데 지금 이 정도 넣었는데 굉장히 단 거 보면 사카린 같은 걸 넣었다고 봐야 돼. 좋아. 나는 이게 좋은 것 같아. 끝! 이제 담기만 하면 되지. 얘는 뭐 벌꿀통이 있어서 여기다 하나 넣고, 이거는 토마토 소스 통인데, 먹고 난 거 이제 깨끗이 씻어가지고 하면 얘가 아주 좋은 게 뭐냐면 깨끗하잖아.
토마토.
그리고 이때 기밀이 너무 잘 돼. 얘가 딱 닫으면 완전히 밀봉돼서 이런 건 버리지 말고 재활용을 해야 돼요. 이 유리병 아주 좋아. 소스통, 토마토 소스통 뭐 이런 거 있어. 여기다 한번 버버지. 예. 어떻게 보냐? 깔때기가 있어야 돼. 요리하는 사람은. 예? 다이소 가면 이게 1,000원인가 2,000원인가 하는데, 요리하는 사람은 이게 있어야지. 딱 집어넣어야지 여기다. 그죠? 일단, 이걸로 해야지 집어넣 깨끗하게 넣을 수 있어요. 남아있는 찌꺼기들 잘 긁어 모아가지고 한번 끓여서 먹어야지. 아까 맹물로 했으니까, 그죠? 한번 끓여가지고 차로 먹어야지. 이게 바로 흑삼차지요. 자, 완성을 했어요. 이게 1.2kg 통에 나왔고, 이거이 800g 통인데 두 개 합하면 이제 2kg쯤 되네. 2리터. 굉장히 많죠? 색깔이 그냥 된장 색깔이네 딱. 예? 요거는 이제 한번 그냥 먹어도 되고, 내가 봐서는 정관장이니까 그냥 제일 간편하게 먹는 건 그냥 퍼먹는 게 제일 좋아 보이고, 요거는 아까 남은 것들 따끈하게 이제 차로 물러 가지고 뜨거운 물 넣어 가지고, 네, 먹는 이제 차 이렇게 되겠죠. 남은 찌꺼기 가지고 한번 흑삼차를 한번 만들어 봤어. 인삼차는 많이 만들어 봤는데, 그죠?
단맛은 조절하면 되는 것 같고, 응? 꿀로 항상 조절할 수 있을 것 같아. 가을에 이렇게 만들어 놨다가 겨울 내내 먹으면은 좋겠지, 그죠? 일단 이게 홍삼정하고 똑같은 거지, 그죠? 고형분이 64%잖아. 그래서 3분의 1 정도 딱 섞은 거예요. 저도 그 비율 따라서. 3분의 1 정도 넣으면 이제 쓴맛이 조금 더 강하지, 단맛보다는. 단맛 좋아하는 사람은 2대1로 섞어도 될 것 같고, 진짜 쓴 거 못 먹는다 이러면 1대1도 괜찮은 것 같아. 응? 근데 2대1 정도가 가장 일반적이지 않을까 생각돼요. 근데 쓴맛을 좀 좋아하는 사람은 3대1 홍삼정의 비율. 예전에 만들 때는 그냥 잔뿌리 산채로 그대로 해가지고 물에 불려가지고 보글보글 끓여가지고 꿀이랑 같이 끓여가지고 이렇게 재워놨는데, 덩어리가 있으니까 먹기가 영 안 좋더라고. 끓는 물에 해도 나중에 먹으면 이제 건더기가 남고 해서 떠먹고 이러니까 손이 안 가요. 그래서 아예 믹서기로 갈아가지고 홍삼처럼 하니까 그냥 퍼먹어도 되잖아요. 굳이 물 없이 그냥 퍼먹어도 되고, 또 여기다 이제 끓는 물만 부으면 바로, 응? 차로 마실 수도 있으니까 훨씬 더 현실적인 것 같아. 만드는 건 간단하죠, 그죠? 예전에 이제 열을 가하니까 그게 좀 영양소 파괴가 조금 걱정스러웠는데, 꿀도 좀 끓여야 되고 또 흑삼도 또 물에다 끓여야 되니까 조금 껄떡지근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영양소 파괴가 안 되게 자연 그대로 레시피를 만들었죠. 근데 물에다가 불렸다가, 흑삼을 물에다가 불렸다가 이제 부드러워지면 그때 믹서기로 갈자 이건데, 생각보다 물이 많이 필요하네. 이게 갈면서 이게 부풀잖아? 양이 불잖아요. 그 뿐만큼 이제 물이 들어가더라고, 시멘트처럼. 그래서 생각보다 물 좀 더 부어주면서 이렇게 불렸는데, 그게 좀 의외였고. 그리고 이제 꿀하고 그냥 2대1로 섞은 거지, 그죠? 2대1에 3대2나? 30% 꿀을 넣었죠.
개인적으로는 이게 낫네. 직접 먹는 게. 쌉쌀한 거 좋아하고 그러니까 단맛하고 있으니까 이게 좀 나은 것 같아. 강렬한 맛이 있잖아. 강렬한 단맛, 강렬한 쓴맛. 근데 얘는 그냥 물로 희석되니까 좀 연한 맛이, 쓴맛도 연해지고 단맛도 연해지고 따뜻한 건 있겠지. 그러니까 겨울에는 좋을 것 같고 커피 대용으로 좋을 것 같고, 건강을 생각한다면 이거 바로 먹어야지. 꿀하고 흑삼하고. 저기 몸통도 저기도 이렇게 갈아서 먹어야 되겠네 나중에. 너무 많아. 근데 가르니까 훨씬 양이 많아지네. 응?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어디 팔기에도 참 제값 받기 어렵고 이런 거예요. 꿀이나 이런 것들이 어떻게 만드는지를 모르니까, 그죠? 제값 받기가 어려워. 근데 제가 어떻게 만드는지 봤죠? 이런 거면 이거 살 수가 있지. 비싼 값 주고. 근데 모르니까 못 사는 거지. 그 홍삼정 봐봐. 얼마나 새까매. 이게 근데 흑삼을 만들었는데도 색깔이 이 된장 색깔밖에 안 나와요. 음식 가지고 장난치면 안 되지. 색소를 섞는 놈이 뭘 못 섞겠냐, 그죠? 코로나 시대에 그러니까 한 일주일 딱 걸린 거지. 그러니까 이거 만드는 건. 사실 흑삼 만드는 게 일주일 걸렸지. 지금 요거 만드는 건 뭐 1시간 정도면 돼요. 1시간도 안 걸리지. 그리고 요리도 아니잖아 이건. 꿀하고 섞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불려가지고. 이 코로나 시국에 인삼도 안 팔린다는데 막집게보다 싼 이 인삼 사가지고 집에서 만들어 보세요. 쉽잖아 만드는 게. 그리고 밖에서 사 먹을 수가 없는 거지. 밖에서 이 정도 되는 영양소를 어디 파는 게 없잖아. 응? 그러니까 직접 만들어 먹어야 될 이유가 이제 여기 있는 거지. 내 인건비만 시간만 들었지 뭐 돈이 들어간 건 아니잖아, 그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